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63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7년 9월식으로 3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0,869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